지금 자금은 어디로 흐르는가? 미국 이란의 핵시설 타격, 경제 파급 시나리오 총정리. 미국의 공격 경위는 이란의 핵 개발을 멈추게 하려는 의도입니다. 목표 이란 핵무기 개발 차단, 이란의 즉각적인 보복 경고로 세계의 반응은 시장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 불안감에 금융시장, 주식, 환율 등이 크게 출렁이고 있습니다. 돈이 안전한 곳으로 이동 중입니다. 주식, 암호화폐, 신흥통화 같은 위험자산에서 빠져나와 달러, 금, 채권 같은 안전자산으로 이동하는 흐름이 증권, 환율, 원유, 암호화폐 모두에서 관측된 사실입니다. 즉 단기기적으로 미국의 개입은 달러 강세, 유가급등, 주식 하락을 시사하며 장기적으로 전쟁이 장기화되면 인플레이션 상승은 달러 약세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달러는 안전자산 수요로 인해 일시적으로 강세 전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전통적 안전자산인 달러와 미국 국채보다 금이 최우선 선택지로 떠오른 배경에는 지정학적 긴장, 인플레이션, 중앙은행의 금 비축 증가, 미 재정 적자 우려, 달러 약세 등 복합 요인이 맞물린 결과입니다. 지정학적 위기 시 금과 달리 비트코인은 안전자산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금처럼 물리적으로 보관할 수 없는 디지털 화폐 특성상 물리적 재앙 상황에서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최근 시장에서는 금과 미국 국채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며 반면 달러는 지정학적 충격 속에 리스크가 겹치며 압력이 존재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 유가 대부분 원자재는 국제시장에서 달러로 거래되므로 해당 자산에 대한 수요 급증은 단기적으로 달러 수요도 함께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단기 시나리오, 안전자산 이동, 금값 상승, 달러 강세, 엔화 강세, 유가 상승. 엔화는 세계 3대 안전자산 중 하나로 여겨지며 지정학적 불안이 커질 때마다 자금이 엔화로 몰려 엔화 강세가 나타나는 전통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달러, 미국 국채, 금과 함께 엔화도 안전자산 취급을 받는 이유는 전 세계에 빌려준 돈이 많고 외환 보유고도 크며 대외 순자산이 많아 외부 충격에 강한 구조이며 지정학적으로 전쟁에서 직접 피해받을 가능성이 중동이나 유럽보다 낮습니다. 위험 회피 시 일본 자금이 본국으로 복귀, 즉 전 세계에 투자되어 있는 자금을 위기 시 회수하여 일본으로 송금, 엔화 매수, 엔고 현상이 강화됩니다. 특히 보험사, 연금, 은행들이 미국채, 유럽채에 투자한 걸 환전하면서 엔화 수요가 폭증합니다. 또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평소에는 금리가 낮은 엔화를 빌려서 고금리 자산, 미국채, 이머징 채권 등에 투자하고 위험 발생 시 자산 가격 급락 우려, 레버리지 청산, 엔화 빌린 걸 갚기 위해 엔화 매수, 엔화 강세로 이어집니다. 위기 때 엔화가 강세가 되는 이유는 일본이 순채권국이며 자금이 일본으로 돌아오고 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중기 시나리오, 시나리오 1, 국지적 보복 정밀 타격 중심. 국지적 보복, 전면전은 피하면서도 보복의 메시지는 확실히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드론, 로켓, 미사일을 이용해 군 기지에 소규모 공격을 한다거나 호르무즈 해협 인근 유조선 상선 공격으로 국제 원유 공급망에 불안을 조성하고 에너지 시장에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원유의 약 20%가 지나가는 핵심 통로입니다. 제한된 군사, 해상, 사이버 공격 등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며 전면전은 피하되 위기감을 고조시킬 수 있습니다. 신뢰 훼손과 불확실성 장기화로 이어져 금융시장에 제한적이지만 지속적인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제한된 금융시장 충격 지속은 금융전력 시스템 불안감, 기술 보안 관련 주목, 방산에너지 업종의 기회 군사 긴장 일시 증가, 방산에너지 주 상승. 시나리오 2. 호르무즈 봉쇄 대리 세력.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석유의 약 20%가 지나는 전략적 요충지로 석유 공급 불안은 공급 쇼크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고 시장은 실제 봉쇄 여부보다 가능성만으로도 선제적으로 가격에 반영됩니다. 혹은 봉쇄로 세계 원유 공급이 크게 줄어들면서 국제 유가가 배럴당 120달러 이상으로 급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유가 상승은 전 세계 생산물류 비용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유가가 급등하면 에너지 비용이 늘어나 기업과 소비자의 부담이 커지고 고물가에도 금리를 쉽게 내릴 수 없어 전 세계 경기가 둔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높은 유럽과 아시아 국가들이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중동 충돌이 해상 물류를 위협하면 원자재와 곡물 공급에도 차질이 생겨 가격이 오르고 이는 다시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이어집니다. 유가 급등과 달러 강세가 겹치면 에너지 수입이 많은 신흥국들의 무역 적자와 외채 부담이 커져 통화 가치 급락과 외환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3. 장기전 혹은 다자전 확대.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란 및 대리 세력과 장기적 다자간 지속적으로 충돌하면서 중동 지역뿐 아니라 중동 주변국과 글로벌 주요 강대국 간의 긴장과 갈등이 장기화되고 확대되면 이해관계에 따라 개입하거나 갈등이 얽히게 되는 상황으로 지정학적 긴장이 심화됩니다. 이란의 핵개발 지속은 중동 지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핵무기 경쟁과 확산에 대한 우려를 키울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투자자들은 원자재, 필수 소비자의 에너지 등 안전자산 중심으로 자산을 재배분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 미치는 영향? 중동 전쟁이 장기화될 경우 한국은 원화 약세와 외환 불안, 수출 둔화, 무역적자 확대 등의 복합적 경제 충격을 받을 수 있으며 일부 방산정규 업종은 단기적으로 수혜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산 보전 전략, 불확실성 증가에 대비해 금과 달러 중심의 안전자산 비중을 늘립니다. 글로벌 지정학 리스크에 따라 미국 중심 ETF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합니다. 원화 약세 가능성에 대비해 국내 자산의 환율 리스크를 재평가합니다. 환율이 오르면 원화 자산의 예금, 국내 주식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산의 일부를 달러나 해외 자산으로 분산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전쟁 장기화 시 수요가 증가하는 핵심 실물 자산에 주목합니다. 공급망 재편과 안보 중심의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라 장기 성장 기회를 모색합니다. 지정학 리스크로 인해 각국이 에너지, 방위, 반도체 등 전략 분야의 인프라 투자를 늘리기 때문에 이런 분야의 장기 투자 기회를 찾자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공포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불확실성 속에서 자산의 흐름을 읽고 준비하는 것, 그것은 분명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요즘 이슈를 보며 저도 함께 공부하며 정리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